미래를 틀릴 수도 있어요, 전망이.
음.
근데 현황 분석은 잘 하셔야 되죠.
아.
왜 양극화가 벌어졌느냐? 예를 들어서 내년 정도에는 노원구는 오르는데 강남은 빠지는.
그게 가능합니까?
그럼요. 지금 말한 내 집 마련할 때라고 하면 이제 하반기에 이런 그동안 안 봤던 관심도 없던 지역을 잘 보실 필요가 있다. 측면에서 저희가 한번 그 최근에 특히 최근 한 2, 3년간 서울의 전체 시장의 흐름을 한번 뭔가 복귀할 측면이 있어요.
네.
왜 시장이 이렇게 움직였느냐?
네네.
다시 한번 이 흐름을 볼게요. 그러니까 이번에 제가 구독자 여러분하고 정말 확실히 한번 정리해 보고자 합니다.
아까랑 색깔이 좀 달라졌는데요?
색깔을 넣었어요.
네.
그러니까 어떤 상황이냐면 일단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전부 다 올랐어요.
음.
그러면서 수요가 줄기 시작합니다.
네.
그러면서 가장 극명한 변화가 뭐냐면 거래량이 줄죠. 수요가 주니까. 그렇죠?
음.
그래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수요가 줄면서 이렇게 거래량이 크게 줄어요.
네.
집값이 오르니까.
저게 22년도까지.
그렇죠?
네.
근데 아주 독특한 현상이 일어납니다. 수요가 계속 이렇게 줄어야 되는데 2023년과 2024년도에 수요가 다시 증가하기 시작해요.
저때 뭐 정책 대출?
집값은 그대로인데.
정책 대출 때문에요. 네.
맞습니다.
네.
정확한 말씀이세요. 그러니까 수요가 줄면은 집값이 이렇게 빠졌어요.
네.
빠지니까 정부가 정책대출을 대규모로 시장의 유동성을 유입시킵니다.
네. 네.
2023년과 2024년도에.
음.
그러면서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이렇게 돼요. 자, 집값은 빠지는데 유동성이 엄청 들어오죠.
네.
2023년도에 정책대출이 무려 56조 원이 들어가요.
음.
그 다음에 2024년도에는 20조 원이 들어가요.
네네네.
자, 이거를 잘 관계를 이해하실 필요가 있어요.
예.
자, 2023년도에 집값이 빠져서 정책대출이 들어가잖아요.
예.
이때 어떤 집을 샀을까요?
싼 집?
그렇죠. 아니, 싼 집이 아니라 절대 금액이 낮은 가격.
네네네.
정책대출이니까.
네.
쉽게 말해서 노원구의 아파트가 거래가 돼요.
예.
근데 누군가는 노원구 아파트를 팔았을 거 아니에요.
네.
그렇죠?
네.
이 단계가 2023년도에 이루어져요.
음.
근데 여기서 판 사람은 이 돈으로 뭘 했을까요?
네.
또 집을 사요.
갈아타기.
마포에 집을 삽니다.
음.
근데 마포에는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이렇게 사는 사람은 있는데 파는 사람이 없어요. 그러니까 집값이 오른 거예요. 이해하셨죠?
네네네네.
그러면서 2024년도에는 이런 변화가 일어나요. 노원구가 안 오르는 이유가 뭐냐?
아.
사는 사람도 있지만 파는 사람도 많았어요.
예.
근데 마포구나 마용성이나 강남은 사는 사람은 있는데 파는 사람이 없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집값이 오른 거예요.
네.
결국 중요한 서울의 아파트의 시장 변화는 양극화의 극대화가 아니라 이렇게 자금의 이동에 따라서 나타난, 즉 정책에 따라서 나타난 변화입니다.
음. 음. 그게 정책 대출을 받아서 특정 지역에 사고 그 사람들이 이쪽으로 몰려오고 갈아타기와 투자 수요가 같이 얹어지고.
그렇죠. 그러면서 2024년도에 보세요. 정책 대출은 줄죠.
네.
근데 뭐가 증가합니까? 일반 대출이요.
아, 일반 대출량이구나.
자, 왜냐면 마포나 강남에는 정책 대출이 안 되죠.
네네.
누군가 정책 대출로 내 노원구의 아파트를 사줬죠. 그건 내 돈입니다.
음. 음.
내 돈 갖고 이제 내 대출 받아서 집을 산 거예요.
음. 그러네요. 약간 도미노.
맞습니다.
처음에 시작한 작은 도미노는 정책 대출로 시작을 했는데.
근데 그 작은 도미노가 100조 원에 달았다고.
어.
지금 AI 시대 만들다고 하는데 정부에서 공약이 100조 원 투자한다고 하잖아요.
GPU 5만 개, 데이터 센터, 예.
예. 근데 우리나라는 최근에 100조 원이 <laughs> 주택시장에 들어갔어요.
정책 대출로. 아, 돈이 없는 게 아니구나.
<laughs>
<laughs> 그 AI 투자 100조 원 뭘로 하나 했더니.
그러니까
아.
우리가 여러분 잘못 이해하시면 안 된다고.
네.
자, 미래를 틀릴 수도 있어요, 전망이. 근데 현황 분석은 잘 하셔야 되죠.
음. 아.
왜 양극화가 벌어졌느냐? 막 사람들이 그 지역을 가서 몰려 산 게 아니고 결국에는 정책대출이라는 어떤 마중물이 이런 자금으로 쓰였다. 근데 공교롭게도 그런 지역은 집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안 판 거예요.
음. 네네네.
근데 노원구나 강북구는 판 거야.
예.
그러니까 가격이 안 올라. 사도. 그죠?
네.
그런데 사는 곳만 있고 파는 곳은 없으니까 가격이 오른 거죠.
음.
근데 더 급등한 측면이 또 하나 있어요. 이것도 정책이에요. 이거 보세요.
음.
특히 윤석열 정부 들어서서 재건축 재개발 활성화를 엄청나게 합니다.
네.
규제도 완화해주고 안전진단도 이제 거의 없애주고 막 이런 거잖아요.
네.
용적률 인상한다고 하고 막 이러지 않습니까?
네.
법률안도 지금 막 계류돼 있고.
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내가 서울에 노후주택을 갖고 있어요.
예예예.
근데 막 재건축 해주겠대.
음.
그러면 어떻게 팔 거야 안 팔 거야?
안 팔죠.
중요한 거예요.
음.
재건축 재개발 규제 완화를 해주니까 매물이 더 준 거예요.
들어가죠. 그쵸.
이거 한번 보실래요?
오르면 팔아야지.
이거 보신가요? 목동의 신시가지 13단지입니다.
예예예.
이 아파트 단지가 무려 2280세대인데요.
네.
자, 그래도 한 30세대 정도 매물이 계속 유지됐어요.
네네.
재건축 막 해준다고 하니까 지금 9채 매물.
어, 쏙 들어가고. 근데 저 중에 또 거래가 되면 또 가격이 오르는 거고.
폭등한 거죠. 자, 얘기를 다시 정리해 볼게요.
네.
자, 정책대출 때문에 수요가 증가했어요.
음.
근데 그걸로 누군가는 갈아타기 수요를 한 거죠.
네.
그런데 갈아타기 하려고 그 수요 지역에 가봤더니
음.
수요는 있는데 공급은 없어요. 근데 공급이 오히려 줄어요. 왜?
음, 음.
재건축 이슈 때문에.
기대감도 있고.
그렇죠. 그러니까 공급이 더 준 거예요. 어떻게 집값이 안 오릅니까?
당연히 오르죠. 그중에 누가 또,
사는 사람은 있고 파는 사람은 더 줄어. 그러니까 지금 최근에 정부 정책은요, 서울의 양극화를, 일종의 양극화를 극대화시켰고, 쉽게 말해서 이렇게 매물이 감소시키고 수요를 증가시키는 측면에서 일부 지역의 가격을 폭등시켰단 말이에요.
음, 음. 재건축을 더 해준다고 하니까, 음,
매물은 줄죠. 대신 내가 파는 집 어쨌든 좋은 곳으로 이전해야 되니까 수요는 있죠.
음.
근데 이 과정 속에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네.
돈을 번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돈을 번 사람이 없다고요?
예.
깔고 앉아 있는 사람들 있잖아요. 깔고 앉아 있는 사람들.
아니, 그건 실현이익이 아니잖아요.
아, 네네네.
많지 않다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내가 집을 판 사람도 어떻게 했다? 더 비싼 집을 샀으니까.
네.
대출받아서.
네.
여기에 지금 물려있죠.
아, 그런 식으로.
거래는 잘 안 돼서 팔고 나간 사람 없죠.
음.
그래서 이 과정 속에서 약간 제로섬 지금 상황이다.
그러니까 하나만 놓고 보면 제대로 팔고 나간 것 같은데 그 돈 가지고 또 어디를 고가에 샀을 수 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다주택자만 돈 번 거예요. 최근의 시장은.
평가이익이 오르면서.
다주택자는 살 수가 없었거든.
그러면은 이제 갖고 있던 거 팔면서 실현하고 그 실현한 걸로 다른 집은 또 못 샀고.
팔기만 할 거. 그렇죠. 그래서 세상이 참.
돈 있는 사람 중심으로.
<laughs>
그래서 어떻게 보면 네.
그래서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아까 이제 기자님이 질문하신 것처럼 그러면 그래서 어떻게 이 상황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느냐.
일단 어떻게 보면 이제 서울 아파트의 어떤 도미노 현상에 대해서는 좀 이해가 됐습니다. 그러면 이 상황에서 무엇을 어떻게 할 것인가를 또 고민을 해봐야 되니까요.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서 다시 이제 돌아가 보자는 거죠.
네.
지금의 시장 상황이. 그러니까 이제 지역별로 다른데 제가 그 지역만 특정해서 말씀드리긴 좀 그렇지만 어쨌든 예시를 드려야 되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강남은 공급이 감소해서 가격이 상승했고, 그죠?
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수요는 있는데 재건축 이슈, 집값이 오른다고 하니까 매물이 줄어든 거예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가격이 크게 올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수요가 줄어들고 있는 시장이에요.
그쵸.
그러니까 거래량이 앞으로 줄 거예요. 그렇죠?
음.
이거는 확실한 거기, 그러니까 뭐 이거는 확률이 되게 높은 시장 전망이죠.
음. 그 순서대로 가는.
그렇죠?
네.
이제 그 다음에 가격이 조금씩 떨어지게 될 겁니다.
음.
그러면 집을 갖고 있는 사람, 특히 투자로 갖고 있는 사람들이 시장에 매물을 증가시키는 기간이 오겠죠.
네.
그렇게 되면 가격 하락폭이 커질 거예요.
음.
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노원구는 지금 요 시점이에요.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공급이 증가해서 가격이 하락이 이루어지는 요 시점. 그죠?
음.
공급이 오히려 많아지고 있어요.
음.
그런데 여기서 한 번 더 빠지잖아요.
예.
제가 볼 때. 그러면 거래량이 증가하게 돼 있습니다. 근데 그 하락폭이 크진 않을 거예요.
사용가치가 있어서.
음.
그래서 오히려 지금 말한 내 집 마련할 때라고 하면 이제 하반기에 이런 그동안 안 봤던 관심도 없던 지역을 잘 보실 필요가 있다.
하반기라고 하시는 거는 어떤 이유일까요? 뭐 그 상반기 거의 다 지나가서 그런 걸까요? 아니면 어떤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
왜냐하면 이제 두 가지 이유인데, 첫 번째는 뭐냐면 이게 시장이 변화 차원에서 지금 매물이 더 증가하는 단계에 올 수 있거든요.
예. 네.
근데 일부 지역, 뭐 강북구, 노원구 이런 지역은 매물이 상당히 많이 증가했다고 판단하고 있어요. 정량적 차원에서.
현재.
예.
예.
더 이상 매물이 증가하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합니다.
그러면 그 매물이 가격 하락을 불러오고,
그러면 그렇죠. 그런데 매물이 일단 증가한 상태예요.
네.
근데 매물을 증가한 상태에서 다음 단계가 남아있어요. 뭐냐면 호가를 낮춰야 돼요. 매물만 증가하면 안 돼요.
그렇죠. 예.
그 단계가 남아있어요. 이 단계는 짧게는 6개월, 길게는 1년 정도가 과거에 보면 통계로 집힙니다.
네.
그러면 이제는 그런 단계가 예를 들어서 그런 지역은 남아있는 거죠. 그래서 올해 하반기부터 잘 보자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급 증가가 어떤 가격 하락으로 이어졌을 때, 해서 싼 집들이 나올 때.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는 예를 들어서 그런 지역, 노원구랑 강북구 이런 지역에 내 집 마련 하셔야 된다.
아. 근데 그게 현재 늘어나는 공급을 보고 하반기에 낮아진 가격을 보고, 예.
그렇죠. 그리고 거래량을 같이 보는.
그 순서는 조금 남아있다.
그래서 준비를 잘 하셔야 된다.
아. 네네네네네.
네.
그리고 요거 더 하나 여쭤보고 싶은데, 그러면 다른 지역은 어때요? 그러니까 노도강이라든지 이 지역뿐만이 아니라, 그러니까 사실상 아까 강남도 얘기를 했습니다만 뭐 좀 하락하는 시점이 올 수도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거기뿐만 아니라 마용성은 거의 빠진 것도 없고 신고가 가고 있고 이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제는 마용성이라든지 강남 지역은 이제 수요가 이제 감소하는 단계예요.
아, 이제.
그렇죠. 원래 이미 수요가 감소하고 있어서 가격이 조금씩 떨어졌어야 되는데 토허제 때문에 갑자기 수요를 끌어왔어요.
그래서 가격 상승이 더 이어졌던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그거는 이 큰 흐름을 벗어날 수 없다고 보고 있고 어쨌든 요 단계에 있어 보입니다. 이제 앞으로 그러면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가격이 조정받기 시작할 거예요.
그러면은 다시 토허제가 적용되는 강남뿐만이 아니라 물론 이제 용산까지 적용됐죠, 참.
네.
예. 그러면 그러니까 마용성까지도 다 같이 조금 더 둔화되는 시기가 올 거라고 보시는.
맞습니다. 그건 규제 때문이 아니라 근본적으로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그걸 감당해낼 수 있는 수요가 많지 않기 때문에 일어난 현상입니다. 근데 토허제가 지정됐기 때문에 그 속도가 조금 더 당겨질 수 있는 거죠.
그럼 실제로 지금 거래량이 확 줄고 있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이런 예상치도 못한 변화가 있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내년 정도에는 노원구는 오르는데 강남은 빠지는.
그게 가능합니까?
그럼요. 가능합니다.
그랬던 적이 있었나요?
있죠. 있어요. 2012년, 13년도 뭐 이럴 때는 그런 현상이라. 지방은 오르는데 강남은 빠지는.
아, 비싼 집은 빠지고 저렴한 집이 좀 오르는.
맞습니다.
근데 이런 얘기를 하는 분들이 아무도 없죠.
조금 이제 어렵기는 합니다. 네. 아, 정말 그렇게 될까? 왜냐면 이제 그런 현상은 사람들이 경험적으로 자주 보지 못했기 때문에 관성에 젖었을 때, 예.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뭐냐면 지금이 중요하니까.
그렇죠.
그래서 계속 그냥 무슨 얘기냐면 강남만 오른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편하니까 그게.
그러니까 요즘에도 보면 다 뭐 요즘 이제 부동산 쪽도 이제 텔레그램으로 정보 많이 돌리는데 신고가 리스트 매일 돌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거 보면 거의 뭐 주식 신고가 치는 거 정리하는 것처럼 왜 이렇게 많어? 그래서 거의 뭐 마용성 강남 3구는 뭐 계속 불장인 걸로 느껴지는데,
근데 계속 그 리스트가 줄 겁니다, 이제.
그러면은 그것도 거래량이 지금 줄어들고 있는 상황에서 나타나는 신고가.
그쵸. 한두 건 거래되면서. 네.
그러다가 이제 매물이 다시 늘고 있고 수요는 이제 늘 것이고 그게 또 가격 하락을 불러올 것이고, 이거 이제 그 다음 다음 스텝으로요.
늘 거고, 네. 그런 현상은 이미, 경기도에서 일어나고 있어요.
그래요?
네. 경기도 보실래요?
예.
이 그래프 보시면 경기도 매물이 굉장히 빠르게 증가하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가격이 많이 올라서 수요가 줄고 있고 그 상태가 어느 정도 지속되니까 매물이 이것처럼 빠르게 증가하는 걸로 나타납니다. 이렇게 되면 경기도의 아파트 가격이 조금 더 빨리 하락하겠죠. 이미 그런 지역이 나타나기 시작했어요.
예. 예를 들면 어느 지역이라고?
예를 들어서 뭐 대표적으로 요즘은 평택 이런 지역.
예. 아, 거긴 또 요즘 안 좋으니까.
예. 그러니까 좀 더 매물의 속도가 되게 빨라지면서 시장의 변화가 조금 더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게 또 소화가 다 될지는
그건 이제 거래량을 봐야 되지만 가격이 중요한 거죠.
예.
예를 들어서 그런 지역에 이렇게 매물이 쌓여서 이제는 매물 쌓인 다음에 다음이 뭐다? 집을 갖고 있는 사람이 집값을 내리기 시작할 거예요.
네네네.
그럼 집값이 떨어지면 다시 수요가 시장에 들어오겠죠. 그러면 가격이 다시 오르고. 이런 순환 사이클을 여러분들이 꼭 이해하실 필요가 있다.
요거는 약간 좀 어떤 단지별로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까? 아니면 전체적인 지역 단위로 이렇게 이해해야 되는 겁니까?
단지별로 다 볼 수 있고 지역도 다 볼 수 있는데 저희가 여기서 뭐 그걸 다 보여드릴 수는 없으니까.
예.
근데 여러분들이 구체적으로 이렇게 다 살펴보실 수 있습니다. 가격이 당연히 떨어진 건 아실 수 있고 그래서 거래량도 다 체크가 가능하죠. 그리고 매물도 다 체크가 가능해요.
이거는 이제 전반적인 시장을 이해하는 차원에서, 그런데 노원구는 오르는데 강남이 하락하는 시기가 올 수 있다라는 거고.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까도 다시 말씀드리고 싶은데 여러분들이 이거를 꼭 보시면서 내가 살고 싶은 곳, 내가 살고 싶은 지역, 그리고 내가 살고 싶은 아파트가 어느 단계에 있는지를 판단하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러면 그 시점이 아니라 그 다음 단계를 준비하셔야죠. 예를 들어서 이겁니다. 내가 집을 갖고 있어요. 투자로. 그런데 막 거래가 안 되면서 집값이 급등해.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팔아야죠. 그런데 계속 오를 거여서 안 팔아. 그랬더니 이제 수요가 감소하면서 가격이 하락하네. 그래서 아까처럼 세종시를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가 막 강남보다 더 오른다고 그래서 야 그래 세종시는 이제 완전 다른 동네가 될 거야. 계속 갖고 있었어요. 근데 자연스럽게 수요가 또 줄고 가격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단계가 어디 있는지 정확히 찾고 그 다음에 그렇게 되면 다음 단계가 올 수 있다는 걸 이제는 준비하셔야죠. 근데 예외는 없다.
근데 여기서 또 이제 많은 사람들이 실수하는 게 가격은 되게 잘 보이는데 언론만 봐도 그렇고 어디 뭐 사이트만 봐도 가격은 되게 잘 보이는데 어디가 신고가네 뭐네 뭐 이러면서 근데 거래량이라든지 쌓인 매물 이런 것도 사람들이 좀 잘 못 보잖아요.
맞아요.
네.
맞아요. 그거를 이제 체크가 거기가 핵심인데 그거를 체크하기가 되게 힘들어요.
네네네. 좀 후행적이기도 하고.
맞아요.
그러니까 가격은 호가로 나오니까 현재 혹은 이제 미래 가격까지도 보이는데 거래량은 이제 과거 데이터가 나와야 하는 거고
근데 매물은 과거 데이터는 아니에요.
현재 나와 있으니.
현재 데이터니까. 그래서 이걸 종합적으로 해석할 필요가 있는데 네, 그런 지형에서 어떻게 좀 아쉽죠.
근데 매물 같은 경우에도 내가 관심 있는 아파트 단지 예를 들어서 1000세대 사는데 매물이 얼마 나와 있다는 네이버에서도 보이는데 어떤 지역으로 놓고 봤을 때 지금 매물이 느는지 주는지는 또 잘 모르고 이런 거 그래서 이광수 대표님한테 들어봐야 됩니다.
맞아요. 그렇죠. 어떻게 매주 나올까요?
<laughs> 아, 너무 부담스러워. 아, 이 형님 너무 부담스러워. 일단은 이광수 대표님을 보시려면 세종시로 가시라. 세종시에서 27일, 4월 27일 시간도 정해졌나요?
예. 시간이 두 번인데, 예, 예, 두 번입니다.
아, 두 번 하세요.
예, 이렇게,
그래서 4월 27일 세종시에서 하시는 그 투자 설명회는 저희가 그 고정 댓글로 그거에서 참석 신청해야 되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여러분들 뭐 간단한
추첨이에요? 선착순이에요?
선착순일 가능성이 높아요. 근데 제가 다른 곳에서는 오픈 안 하니까, 예, 예.
그렇네. 아, 그래요? 이거 와이스트릿 특전인가? 아, 그러면 그런 분들한테 가셔서 이 와이즈 부스터 좀 팔아주고 오세요.
특전이죠. 아, 부스터. 아, 그럴까요?
<laughs> 아, 농담입니다.
그럴까요?
요거 하나 드시죠.
아니, 근데 제가 지난번에도 너무 좋은데 여기에 이 홍보가 더, 이게 문구가 더 좋아요.
여기 원기를 보충해야 됩니다. 네네네. 아, 그래요?
두뇌, 눈, 활력.
이게 사실은 딱 제가 필요한 거, 제가 먹고 있는 것들을 이제 조합을 한 거예요.
너무 좋아요.
눈 너무 중요하고 혈액순환하고 두뇌 건강, 또 활력도 마찬가지고.
저도. 근데 이거 주식하는 사람들한테 엄청 필요하다.
이게 사실은 원래 요거를 저희가 이게 빨간 불기둥 아닙니까? 원래 이름을 저희가 상한가 부스터로 지으려고 했어요. 근데 이게 상표권이 좀 선점된 게 있어서 저희가 와이즈클럽 듣고 해서 와이즈 부스터라고 했는데 좋습니다.
좋다. 여러분 아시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사실 주식 애널리스트였잖아요.
예.
그러니까 제가 오랫동안 주식 시장에 있고 하다 보니까 이 두 가지가 힘들어요. 두뇌하고 눈. 그러니까 머리가 되게 스트레스 많으니까 힘들고 특히 눈이요.
맨날 뭐 봐야 되고 막 모니터 모니터.
눈이 너무 필요해요.
저도 그래서 안구 건조증도 심하고 맨날 이게 조명에 막 태블릿에 PC에 핸드폰에 그래서 진짜 제가 꼭 필요한 것만.
근데 맛도 있네.
그렇죠. 상큼하죠.
아, 근데 이거 너무 좋다.
활력 활력. 제가 좀 챙겨드리겠습니다.
두뇌 눈.
세종시 가서 많이 팔고 오세요.
아니요, 제가 살게요. 살게요.
어, 그래요?
네.
그럼 저희 한 30박스만.
살게요, 살게요.
<laughs> 아니, 농담입니다.
아, 사야죠.
농담.
저는 진짜 공짜로 어디 뭐 갖고 오는 거 안 돼요.
네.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쿠폰 있습니까?
아, 있습니다. 그럼요.
쿠폰을 그럼 주시면 제가 그 쿠폰으로 팔게요.
예. 예, 예.
다른 사람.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